사랑하는 센텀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따뜻한 사랑이 모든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운 예배를 위해 가지고 계신 휴대폰 제발 좀 꺼주든가 무음해주든가 부탁 좀 드립니다. 예배 안내입니다. 주일 예배는 오전 9시 봉사자 예배와 11시 주일 예배로 나누어 드립니다. 오늘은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오늘 1, 2부 예배 시간에 성찬식이 있습니다. 오늘 사랑방 큰 모임은 야외 예배로 대신하고 주일 신앙 강좌로 모입니다. 주일 신앙 강좌가 6주 과정으로 있습니다. 남성과 여성으로 나누어 시작하오니 주보를 확인하시어 모여주시기를 바랍니다. 매주 수요 예배 시간에 바이블 프로젝트가 진행됩니다. 시간은 오후 7시 30분이며 장소는 대예배실입니다. 매주 금요일 금요 중보기도회가 있습니다. 오후 8시 30분 대예배실에서 모입니다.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 정기당회가 있습니다. 알립니다. 전교인 야외예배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안내, 식사, 안전요원, 레크레이션 등으로 수고해 주신 모든 성도님과 참석해 주신 모든 성도님께 감사드립니다. 평남노회 여전도회 실행위원회에 안내, 식사, 다과, 예배 준비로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교회 리모델링을 위한 헌금을 작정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로덴카페 이용 시간은 12시부터 1시까지입니다. 기타 교회 소식에 문의 있으신 성도님께서는 교역자 또는 교회 사무실로 문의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4년 5월 26일 센텀장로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